안녕하세요, 서팀장입니다. 오늘은 책의 마무리 단계죠. 바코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바코드는 어떻게 신청하고 어떻게 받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ISBN이라고 그래요. 바코드를 ISBN. 그래서 우리 ISBN을 신청할 때는 국립중앙도서관 서지정보유통지원시스템이라고 여기를 이용하게 되거든요. 그냥 검색어에서 서지유통정보시스템이라고 쳐주면 돼요. 그렇게 해서 들어가시면은, 그리고 ISBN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정보가 필요한데요. 일단 책 제목이 나와줘야 되고요. 가격 나와줘야 되고, 책 저자, 그 다음에 저자는 기관명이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 다음에 책 페이지 나와줘야 되고요. 그리고 발행 날짜가 내가 이 책이 언제 정도 발행돼야 되는지 그게 대해서 알아야 되니까 발행 날짜 하셔야 되고요. 이 정도만 알면은 책을 ISBN을 신청할 수 있거든요. 그럼 ISBN 신청하는 거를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ISBN 들어가서 도서번호 신청, 온라인 신청, 개별 ISBN, 그 다음에 개별 도서, 개별 도서 인쇄책 종이, 그 다음에 신청하기 눌러주세요. 이렇게 떴으면은 여기서 체크 기호를 계산해 주고요. 일단 요건 아무 의미 없어요. 그리고 로그인을 하고 그쪽에다가 이제 신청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한 100개 주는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쪽에서 몇 번까지 써라고 주고 그게 다 떨어지면 또 신청을 해야 돼요. ISBN 쓸 수 있는 만큼의 개수가 있어요. 저희는 책을 많이 발행해서 500개인가 1000개인가까지 받았어요. 처음에는 100개 정도밖에 안 줬거든요. 얘네들이 ISBN 100개 다 신청하면은 그 다음에 또 다 떨어지면 신청하라, 전화해서. 그러면 걔네들이 또 충전식으로 이런 넣어주는 방식이거든요. 돈은 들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가입하시고, 그럼 내가 이제 체크기호 계산하고, 이거가 그거예요. 지금 책을 바꿔서 서명 식별번호라고 했는데 이게 117권까지 지금 책을 발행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부가기호 선택, 중고교형이죠. 중고교형, 그 다음에 단행본 18cm 이상 자료죠. A4니까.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자연과학 안에 있네요. 자연과학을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 안에서 또 화학으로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럼 이렇게 해서 부가기호가 이렇게 들어가져요. 그 다음에 책 제목, 화학 실전 완성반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넣던지 그거는 마음이에요. 책 부제는 없고, 저자 수는 한 명인데 이게 저자로 들어갈 것인지, 아니 이게 저자가 개인으로 들어가면은 그 선생님 이름을 써주면 되고요. 예? 개인으로 들어갔을 때는 선생님 이름을 써주고, 기관으로 들어갔다. 이번 같은 경우 기관으로 들어갔어요. 청솔화학과요. 청솔학원이죠. 청솔화학과. 그래서 청솔화학과 이렇게 해서 요청이 들어와요. 저희 청솔화학과로 하겠다. 선생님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저자가 한 명이면은 그 선생님 이름을 써주면 되지만은 저자가 많을 경우에는, 저자가 많고 기관일 경우에는 이렇게 기관을 체크해 주시고 무슨 과, 무슨 팀 이런 식으로 연구 무슨, 그러니까 최영구, 최원규 영어연구소 뭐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돼요. 이런 거는 뭐 볼 필요 없고요. 여기도 그냥 놔두시면 되고, 제일 중요한 게 이렇게 별표 쳐 있는 데는 빠뜨리면 안 돼요. 이렇게 별표 쳐져 있는 데는 빠뜨리면 안 돼요. 책은 210에 297 A4니까 내지 기준으로 해주는 거예요. 내지 기준. 내지를 어떻게 페이지 판형을 작업했는지, A4로 작업했으면은 A4로 적어주시고, B5 16절로 작업했으면 188에 257 뭐 그런 식으로 적어주시는 거예요. 네, 페이지 수는 뭐 300페이지가 넘었으면 350페이지 정도. 뭐 대략적인 페이지 숫자니까. 근데 없으면 안 돼요. 별표 쳐 있죠? 그 다음에 종이책이고요. 거의 다 무선제본, 떡제본이죠. 한마디로 떡제본을 무선제본이라고 그래요. 뭐 스프링 제본이면 스프링 제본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근데 거의 무선제본이라, 양장본도 뭐 거의 없고 학습지는 스프링 제본은 그나마 좀 있어요. 무선제본 신청해 줬고요. 정가는 16,000원. 그 다음에 발행일은 그 다음에 추후 보완, 추후 보완, 추후 보완, 추후 보완. 그 다음에 신청 눌러주시면 돼요. 신청. 요거 같은 경우는 요거를 왜 추후 보완으로 하냐면은 요거 같은 경우는 CIP하고 관련이 있어요. 바코드는 요거까지만 하면 나와요. ISBN만 신청할 경우에는 취소를 누르면 된다고 뜰 거예요, 아마. 아, 맞나? 눌러볼까요? 아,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여기 써있죠. CIP 신청에 필요한 판권지 색촉의 목차가 입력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입력하시겠습니까? ISBN만 신청하고자 할 경우 취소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뜨죠? 여기서 취소를 눌러주시면은 ISBN 신청이 되는 거예요. 확인을 누르면은 그건 CIP 신청하려고 하니까 여기서 다 써줘야 되고요. 저희는 ISBN만 신청하는 거예요. 바코드만 나오면 되는 거니까 그 CIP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취소를 누르면 안 되겠죠? <laughs> 신청이 되니까. 네, 그럼 여기서 끄도록 할게요. ISBN을 신청하고 수정할 경우가 있어요. 이제 선생님이 바뀐다든지, 아니 선생님 이름이 잘못됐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신청하고자 하는 페이지가 잘못됐다든지 가격이 수정된다든지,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지금 여기 ISBN 신청 진행 중 한 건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ISBN 들어가시고, 아까 전에 도서번호 신청했죠? 도서번호 신청 들어가시고, 온라인, 접수 조회 및 수정, 이걸 누르시고 수정을 하시면 돼요. 수정. 이건 누르고 수정하는 거고, 바코드를 내려받을 때는 여기 밑에 등재부 검색이라고 있어요. 등재부 검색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맨 위에 걸 상세 보기를 눌러줘요. 그러면은 이제 내가 신청한 게 이렇게 뜨거든요. 책이, 바코드가 여기 바코드 이렇게 많죠? 그러면은 바코드를 눌러요. 바코드를 누르고 100%로 놓은 상태에서 AI 다운로드를 받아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바코드를 열었거든요. 이 바코드를 이게 다운받은 거를 여셔가지고 아웃라인을 따요. 이렇게 아웃라인을 따고 가져오게 돼요. 그리고 이렇게 넣게 되는데요.
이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60%로 들어가 있어요. 60%로. 60%. 가격은 여기 위에 있어요. 네, 가격을 그냥 박스에서 잘랐죠? 자르고 밑에다가 이쁘게 써줬습니다. 정가라고 해서. 그 다음에 이 숫자는 항상 나와줘야 돼요. 근데 이 숫자가 항상 여기 나올 필요는 없어요. 이 숫자가 옆에 나와도 돼요. 이런 식으로. 바코드라는 거는 내가 디자인을 하는데, 아, 이 ISBN 숫자 거슬려. 난 여기 넣기 싫어. 난 여기 넣을 거야. 여기 넣으셔도 돼요. 근데 이거가 없으면 안 돼요. 60%잖아요. 60%인데 이거를 더 줄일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너무 줄여지지만 않으면은 한 50%까지는 괜찮은 거, 50%? 좀 40%짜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찍히긴 찍히거든요. 바코드를 꼭 그런 식이 아니고 이렇게 넣는 사람도 봤어요. 이상은 없어요. 왜냐면 ISBN 들어가 있고 정가 들어가 있고 그다음 바코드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어차피 요거 찍는 거니까요. 근데 요거는 있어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바코드 신청하고 다운받고 책에다 넣는 거 여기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